굉장히 막 토론도 하고 굉장히 막 활발하게 정보를 공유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또 되게 웃긴 게 또 선택적 분노예요. 그런 것도 그래도 생존 본능이 있어가지고 자기보다 덩치 큰 사람 안 해요.
실제로 분노를 이제 다운시켜야 되는 보호자 역할을 해야 될 때 방법을 하나도 모르겠어요. 분노하게 하는 방법은 알지. 파이팅! 막 이런 건 아는데.
똑똑 지식 배달 구독자 여러분들 자주 뵙네요. 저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똑똑 지식 배달 구독자 여러분, 처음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저는 사회를 비판하는 글을 쓰고 있는 작가 오찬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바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적으로 분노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경험을 통해서 그 뜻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문적으로 분노에 대해 정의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과연 분노란 무엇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까요?
분노를 정확하게 정의한 사람은 지금까지 아무도 없고, 어떤 게 분노인가를 가지고 과학자들은 지금도 싸우고 있고, 그건 왜 그러냐면 이제 인간의 감정이라는 것은 다 이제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내가 분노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탐구해 나가는 영역이죠. 분노를 좀 가볍게 먼저 정의를 내린다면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에는 꼭 들어간다. 그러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이 또 몇 개냐, 이걸 가지고 또 몇백 년 동안 싸우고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 좀 압축된 게 기쁨, 슬픔, 놀라움, 공포, 혐오, 그리고 분노. 이제 뭐 사랑이라든가 수치심, 부끄러움 이런 것도 몇 가지가 섞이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보통 볼 수가 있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이 존재한 이래 이 6가지 감정이 없었던 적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떤 환경이 굉장히 다른 곳에 가면 지금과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시절로 가봐도 기쁠 때 기쁘고 슬플 때 슬프고 혐오하고 뭐 화내고 하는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약간 이제 조금 더 좀 정의를 내린다면 이런 거죠. 사회적 동물인 인간의 기본 감정 중에 하나가 바로 분노다라는 거죠. 그 분노의 뜻이 뭐고 막 그 감정이 뭐냐 이걸 떠나가지고 인간이 늘 가지고 있었던 어떤 상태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슬픔이 바깥으로 배출 못 되고 안에 머무르면 이게 우울이고, 슬픔이 바깥으로 표출되면 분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이 분노라는 뜻 자체도 분할 분자에 성낼 노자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억울하거나 분한, 화난 일이 생겨서 그거를 바깥으로 표출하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성을 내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은 인간은 분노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거는 제가 인간은이라는 이 주어를 좀 빼고 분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근원적인 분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분노라는 게 이 뇌에서 이 본능적인 감정을 감정하는 대뇌 변연계의 편도체라는 부위가 활성화될 때 분노가 막 생기거든요. 편도체라는 부위는 인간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편도체란 부위를 가지고 있는 동물들이 많고요. 그럼 이 동물들이 공통적으로 어떤 상황에 분노를 하는지를 우리가 환원론적으로 분석해보면은 대개는 수컷끼리 싸우거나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서, 먹이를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거나, 결국 이 분노의 감정은 이제 생존 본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컷끼리 막 다투는 것도 결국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내 유전자를 생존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고, 또 먹이 경쟁하는 것도 내가 먹어야 살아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물론 이게 현대사회에 들어서 굉장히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분노하는 이유가 다르지만 그 이유를 곱씹고 곱씹고 들어가다 보면은 결국 그 분노의 본질은 불합리한 상황이나 불공평한 불리한 상황이 왔을 때 생존 본능에서 방어 기제로 나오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분노라는 게 굉장히 좀 주관적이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게, 우리가 같은 상황에 같은 분노를 느껴도 사람마다 대처하는 게 다르거든요. 대표적으로 이런 분노 상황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이런 고등동물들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 처했을 때 헤쳐나가거나 또는 그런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서 유전자의 그런 반응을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이 각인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싸움 도망 반응 또는 싸움 도피 반응이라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왔을 때 이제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 같은 교감신경을 막 활성화시켜주는 호르몬들이 나와요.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이 나오면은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이 빨리 뛰어요. 그리고 혈류량이 증가해요. 이게 결과적으로 열심히 뛰고 혈류량이 증가하면은 이 영양분들이 모든 세포로 잘 공급이 되기 때문에 큰 힘을 낼 수 있거든요. 이 싸움 도망 반응이라는 게 결국 선택지가 두 가지거든요. 싸움을 선택할지 도망을 선택할지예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같은 스트레스 분노 상황에서도 싸움을 선택한 사람 또는 동물은 같은 분노를 느끼고 같은 그런 호르몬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뇌부위가 활성화돼요. 그래서 싸움은 또 용기를 낼 수 있는 전전두엽이나 또는 동기부여, 긍정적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뇌부위가 활성화된다 그래요. 근데 같은 상황에서 회피를 하는 걸 선택한 사람들은 오히려 편도체가 활성화돼서 공포를 많이 느끼고 위에 궤양이 생긴다거나 소화가 안 된다거나 좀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이 분노라는 감정 자체가 개개인별로 동물별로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도 전혀 다르게 내 건강도나 앞으로의 내 삶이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저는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 정당하지 않은 것을 마주했을 때 그 분노라는 감정이 생긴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내 권리가 침해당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권리가 뭐냐라는 거죠. 이것도 사회마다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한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가 분노를 한 덩어리로 봤을 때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그 불공정이 5분의 1이라고 해요. 20% 정도는 그 덩어리를 갖고 있는 거지. 근데 일본 사람은 4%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 주어진 것을 잘 따르는 것이 모범적인, 그게 질서라고 보는 거죠. 자기 집 앞에 장애인 특수학교 생긴다고 시위를 하잖아요. 그 분노거든. 왜냐하면 자기 권리라고 생각하니까. 재산권에 대한 자기 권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나의 것을 뺏길 때 가장 옛날의 모습이었겠죠. 그 감정의 형태만 유전적으로 남아왔는데 현대사회에서 참 별이 별곳에 다 그 감정을 적용시키게 되었다. 저는 조금 그렇게 좀 보고 싶어요.
요즘 사람들은 되게 사소한 것에도 쉽게 화를 내고 분노를 하는 것 같아요. 이러한 경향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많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별것도 아닌 거에 사람들이 악플을 달거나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즘에 인터넷 영상이나 짤로 이런 웃긴 짤이 많이 돌아다녀. 뭐냐면 유리창 너머나 철장 사이에 개들이 보면 서로 짖어요. 그 철장을 살짝 열어주거나 이 유리문을 옆으로 살짝 열어줬더니 갑자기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서로 그냥 갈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강아지들만 그럴까 개만 그럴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너도 나도 막 이렇게 분노하고 마녀 사냥을 하기도 하고 하는 그 이유가 강아지들 사이에 이 철장에 있는 그 철장 효과처럼 이 익명성이 일종의 이 철장이 되는 거죠. 온라인 disinhibition 효과 또는 온라인 탈억제 효과라 그래요. 익명성이 주는 심리적 거리감 때문에 현실보다 더 강하게 분노하고 더 세게 돌을 던져도 나는 괜찮다, 진짜 돌이 맞는 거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공격성을 쉽게 표출할 수 있는 문화가 돼버렸다는 거죠. 이 전 세계 누구나 이제 거기 철장 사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온라인 미스미디어가 돼버린 거고, 그런 상황에서는 결국 누군가 표적이 되면은 그 돌을 수백 수천만 명이 던진다는 거죠. 정작 던지는 사람은 인지조차 못해요. 왜냐하면 이 분노라는 감정은 굉장히 일차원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대뇌피질에서 하는 고차원적인 생각이 분노할 때는 좀 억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런 분노라는 감정은 굉장히 잘 감염이 돼요. 그래서 이런 사회적 감염 효과가 있다 그래가지고 더 쉽게 이런 게 퍼져나가는 거죠.
저는 이제 악플과 함께 사는 사람이죠. 페미니즘도 다루고 이런 주제를 많이 다루고 하니까 선생님 말씀 정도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제가 느껴본 그들은 신고를 한다든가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만나게 되는 사례들도 있고, 뭐 저도 그럴 수도 있고 뭐 다른 뭐 비슷한 작가들도 있는데, 뭐 대내피질 이런 것도 없고 굉장히 평온한 상태 같아요. 그때 뭐 욱하는 심정에 썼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일상의 놀이처럼 일상 같은 삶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고, 더 나아가서 그 행동이 본인은 더 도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내가 옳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누구를 이제 교훈을 주겠다라는 식의 어떤 태도, 분노라는 과학적 설명으로 그들을 설명하는 게 얼마나 무례한가 뭐 이런 것도 드는 거죠. 대내피질 이런 모든 것들은 결국은 사회적 규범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될 수 있는 감정이어야 하는데 그런 어떤 걱정도 되고, 말씀해주신 인터넷 세상은 그 전과 그 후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진짜 엄기호라는 사회학자가 단속사회라는 책을 통해서 이제 그 특징을 설명한 적이 있는데, 단속사회라는 뜻은 뭐냐면 끊을 단자예요. 자신의 관심 없는 거 다 끊어버리고 원래 관심 있는 것만 계속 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회적 편견을 갖고 있으면 어마어마한 정보 속에서 내가 편견을 깨나가는 게 아니라 나의 확증 편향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최근에 뭐 법원을 막 박살내버리고 하는 이제 그런 거를 인터넷부터 찾아 나가는 이유가 처음에는 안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자기는 굉장히 막 토론도 하고 굉장히 막 활발하게 정보를 공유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는 원래 생각이 계속 굳어지는, 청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그 위험에 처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뭐 책을 요즘 안 읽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 책에서 주는 정보는 초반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까지 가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못 견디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답을 주는 정보를 찾으려고 하는 속성을 지니면서 인터넷 속에서 계속 살아가다 보니까 속 시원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스타가 되고 그 안에서는 그 과정에서 필터링을 제대로 하지 못한. 그러니까 이제 저도 제 아이한테 훈육을 할 때 가끔은 뭐냐면 너 지금 그 말은 그 인터넷 세상에서 보는 말 같아. 혐오가 아니더라도 재밌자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게 너무 익숙한 거죠. 그러면 이제 누군가를 보면서 내가 혐오해도 되는 인터넷 세상에서 그 행동을 일상에서도 감추지 못하게 되는 뭐 그런 걱정들 너무 빨리 변했기 때문에 그런 걸 준비할 우리의 어떤 그게 없었잖아요. 어떻게 해야지 아이가 좀 더 다양한 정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세상을 마주할까라는 질문에 이 미디어가 나의 이 질문을 맨날 무색하게 만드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너무 쉽게 화를 내는 이유가 학습의 결과라는 주장도 있더라고요. 학습된 분노라는 단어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이러한 학습된 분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분노라는 게 즉각적인 거, 불과 몇 분 몇 시간 전에 경험에 의해서 이루어진 분노, 그리고 오랜 기간 이런 학습이나 또는 사회적 문화적 요소에 의해서 생기는 분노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한 1시간 줄 섰는데 누가 갑자기 앞에서 끼어들어요. 그럼 이거는 따지는 거 없이 순간적으로 네 편도체가 활성하면서 뭐지? 이런 감정이 불러일으켜지잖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해도 주먹으로 때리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게 사실은 편도체가 활성화돼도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뇌 부위가 또 있어요. 이 말을 만져보면 전전두엽이라고 이 천사 역할하는 부위가 논리적으로 사고를 해보는 거죠. 만성적으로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분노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전두엽이 점점점 이게 활성화가 떨어진대요. 실제로 그런 사람 있잖아요. 길 가다가 갑자기 뭐 어깨빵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되게 웃기게 또 선택적 분노예요. 그런 것도 그래도 생존 본능이 있어가지고 자기보다 덩치 큰 사람 안 해요. 편도체 납치라는 표현도 쓰거든요. 완전히 편도체가 모든 상황을 납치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전두엽이 기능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즉각적인 반응에서 오는 편도체 활성화된 분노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즉각적인 반응도 있지만 내가 살아오면서 겪고 내가 어떤 환경이냐 따라서도 뇌의 신경 가소성이라 그래서 뇌의 그런 그 시냅스 패턴이 바뀌어요. 그럼 그 사람의 성향이 바뀌거든요. 그럼 그 성향에 따라서도 같은 상황에서도 쉽게 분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분노를 못하는 사람이 있고, 결국 이 분노라는 거는 어떤 삶을 살았냐에 따라서도 확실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감정은 정말 사회적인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학습된 감정에 뭐 저는 이런 얘기가 나오 맨날 하는 게 코로나 때 미국이나 유럽은 마스크 쓰는 것도 이거 인권 침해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나는 마스크를 쓸 수 없다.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그 동성 공개를 보고 인권 침해라고 저거는. 사생활을 저렇게 밝히는 데가 세상에 어딨어. 그러니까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어떤 인간의 본성적인 감정은 있겠지만 그 사람이 드러낼 때는 그 사회 안에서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온 그 실제적인 감정은 제 기준에서는 학습된 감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한 10년 전부터 막 노키즈존 논쟁했잖아요. 그러면 찬성 반대하다 보면 노키즈존 찬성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경험한 빌런들을 이제 언급을 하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잖아. 노키즈존 담론 속에 들어오면 듣게 되잖아. 그러면 실제로 어떤 변화가 나타나냐면 옛날에는 기차를 타고 가는데 아이가 울어요. 그러면 한 10분 동안은 아이가 우는지도 몰라. 근데 한 10분부터는 아이를 걱정해요.
엄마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지? 이런 식으로 걱정을 하다가 1시간 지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한 3분 지나면 아 짜증나네. 5분 지나면 내가 돈 주고 여길 탔는데 내 권리를 침해당했다. 저 사람이 지금 정당하지 않는 짓을 하고 있다는, 애를 울게 내버려 두는 부모는 나쁜 부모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수록 이미 그 안에 윤리가 들어가서 더 빨리 분노하는 것 아닐까라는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커뮤니티를 보면은 특정 지식을 모르는 사람한테 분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교수님이 금요일까지 과제 제출하라고 해서 금요일날 제출했다. 근데 안 받아줬다라는 글에 막 사람들이 아니 이거 어떻게 금요일인데 금요일이냐고 막 비난의 댓글을 쏟아냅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지식이 없다고 분노해도 되는 것인지.
저 가설의 반론까지는 아니지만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뭐 기생충 설명할 때 뭐 명징한 뭐 이런 설명을 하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말 쓰냐, 사흘 나흘 논쟁할 때도 모르는 사람이 언어를 사용한 사람에게 오히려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그런 말 쓰냐, 오히려 저는 이제 그런 측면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는 의미 있는 분노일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시대 전체적으로 야 요즘 정말 개탄스럽다, 신조어가 너무 많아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줄여 쓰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분노가 그런 논의로 이어진다면 그건 사회를 좋은 쪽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교양 수준이 높아지면 사회 문명이 발전을 하는 거니까 의미 있는 분노가 되겠지만, 그게 어떤 누군가를 조롱하고 빈정하는 분노가 될 때는 그것이 이제 확장되어서 사람을 수직적으로 구별하려고 하고 배제시키려고 하는 그 속성으로 이룰 수가 있는 분노기 때문에 좋지 않은 분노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맞춤법이든 뭐든지 간에 설령 틀리더라도 그걸 굳이 왜 이렇게 조롱을 하고 비난을 할까? 뭔가 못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사람이 우리보다 잘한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그 편협한 시각 그쪽만 보고 이게 절대 옳음으로 간주하고 대다수는 이거 알고 있으니까 너가 이거를 몰라서 틀렸어? 너 조롱거리 돼야 돼. 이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남한테 피해만 주지 않으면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를 수 있죠. 무지는 죄가 아니지만 무사유가 죄거든요. 내가 설령 모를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려는 자세, 사유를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저는 비난할 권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비난하는 인간들은 뭐 전전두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항상 저도 궁금한 게 왜 그게 없는 사람이 많을까?
없는 사람이 많다기보다는 어릴 때는 이 편도체나 변연계가 발달이 빨리 되고 전전두엽이 좀 천천히 발달돼요. 그게 발달되기도 전에 그런 것들을 억제하는 요소가 우리 주변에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요즘엔 더 쉽게 비난하고 더 이렇게 막 화를 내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특정 정치인들이 이런 분노를 조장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선을 나누거나 상대를 혐오의 대상으로 만들거나 흔히 분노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분노 마케팅의 원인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분노 마케팅을 하는 정치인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게 통하는 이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권력을 잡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도 하에서는 어떻게든 선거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하고, 흔히 말한 뭐 노이즈 마케팅도 아니죠. 네거티브 수준도 아니고 상대를 악마화하는 어떤 전략이, 이게 이제 말은 안 되지만 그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항상 이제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윤리적으로는 문제가 있겠지만 어떻게든 서울만 가는 게 중요한 상황이 닥칠 수밖에 없으니까 끊임없이 그 방법을 택하게 되는 거고, 그거를 어떤 면에서는 뭐 정치적 표현의 자유일 수 있겠죠. 그러면 시장이 건전하면 그런 식의 혐오적인 마케팅을 했는 사람이 그 정치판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야 되는데, 또 이게 신기한 게 보면 최근에 그게 심화되고 있죠. 미국엔 트럼프도 있고 유럽에서도 극우 정당 이런 것이 굉장히 덩어리가 커지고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양극화 등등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누군가가 더 많은 부를 챙기고 있는 것 같고 공정하지 않게. 근데 거기에 이제 또 전통적인 민족적인 게 들어오는 거죠. 난민 문제라든가 이주민들이 들어와가지고 하고 있으면 쟤들 때문에 악마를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진 시대가 돼버린 거죠. 선생님 말씀하신 전전두엽이 멈춰있고 딴 게 막 흥분한 상태가 현대사회에서 완벽히 세팅이 되어버리니까 정치적 구조에서 그런 어떤 혐오 마케팅을 펼쳐도 분노 마케팅을 펼쳐도 이거를 뭐야 우리의 품격을 떨어뜨리는데 이게 아니라 속 시원하다, 저 사람이 우리의 여론을 대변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저도 같은 결의 생각인데, 사람이란 게 이 뇌 구조에서 분노를 담당하는 부위가 굉장히 본능적인 영역이라서 사람들이 가장 쉽게 켜지는 버튼이 분노 버튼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위에 고차원적인 감정은 깨닫거나 논리적으로 뭔가 설명하거나 이런 것들은 잘 안 와닿아요. 편가르기에서 반대 진영으로 싸우게 만든다거나 누구를 악마시킨다거나 그런 것들을 정치판에서도 이걸 굉장히 잘 쓰는 것 같아요. 네.
분노를 생각하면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그렇다면 분노는 항상 부정적이기만 할까요?
이 분노라는 게 항상 부정적이기만 할까? 또 그게 아닌 게 1960년대 한 실험 중에 하나가 이 학습된 무기력과 관련된 실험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강아지들을 24마리를 데려와가지고 ABC 방에 8마리, 8마리, 8마리씩 이제 갈라놔요. 그런 다음에 분노가 생길 수 있는, 즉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제일 끝에 C방에 있는 8마리 강아지들은 아무 그런 충격, 전기 충격 이런 거 안 줘요. 스트레스 상황 안 줘요. 근데 A방, B방은 전기 충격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강아지 입장에서는 원인도 모르니까 막 화가 나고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겠죠. A방이랑 B방 중에서 A방은 유일하게 버튼 하나가 있는데 그 버튼을 강아지가 코로 누르면 이 전기 충격이 끝나요. 버튼을 강아지가 처음 모르겠지만 전기 충격 오니까 고통스러우니까 어떻게든 뭐 하다가 이렇게 눌러봤는데 꺼지네? 그럼 그때부터 이제 학습이 되면서 적극적으로 전기 충격 올 때마다 누르는 거죠. 빠른 시간 내에. 근데 A방에 전기 충격을 줄 때 B방도 같이 동시에 주거든요. 근데 A방이 코로 누를 때 같이 꺼져요. 그럼 결국 A방과 B방은 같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같은 시간에 같은 강도에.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A방에 비해서 B방은 스트레스성 건강 질병 징후가 나타나고 위기양이 나타나고, A방은 바로 내가 끌 수 있다, 통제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 믿음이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더 건강해졌다라는 거예요. 더 신기한 건 그 다음날 담 하나를 설치해요. 이 담을 넘어가면 전기 충격을 안 받는 시스템으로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A방은 적극적으로 그 담을 넘어가요. 근데 B방은 담이 있는데도 안 넘어가요. 그냥 전기 충격만 받고 가만히 수동적으로. 마치 싸움 도망 반응에서 회피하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싸우고 투쟁하고 용기를 냈을 때 오히려 더 동기부여를 일으키는 뇌 부위가 활성화되는 것처럼 분노라는 것 자체가 긍정, 부정이라는 이미지보다는 내가 그거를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그 분노를 인식하냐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이 짓밟힐 때 분노하는 것은 대단히 긍정적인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5.18 광주민주화운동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군인이 와서 총을 쏘는데 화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3.1절도 분노가 촉발시킨 거고요. 분노의 감정이 사회를 긍정적으로 바꾸는데 영향을 뭐 많이 끼친 거죠. 이거는 좋은 사례이고, 히틀러도 독일인들을 분노시켜서 나치당이 집권을 하고 홀로코스트로 이어졌던 거죠. 이 분노는 덩어리가 커질 때 아주 좋은 사회의 변혁도 가능하지만 사회를 한순간에 퇴행시킬 수도 있는 양가적인 것을 다 지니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아 근데 선생님 나 이 얘기 꼭 하고 싶은 게 이거였어요. 그 인사이드 아웃 보면 그 anger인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이제 분노로도 뭐 번역되기도 하는데 그걸 막 우리나라에서 버럭이라고 번역을 하더라고. 아니 버럭이는 어감부터가 부정적이잖아요. 보면 분노를 대체한 우리 말들 보면 막 뿔따구, 화딱지, 어감이 부정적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분노에 대한 이건 오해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조금은
분노를 참으면 화병이 난다 하잖아요. 실제로 화병 그런 게 나는 건지.
화병이 영어로도 화병이잖아. HWA를 쓰잖아요. 울화병도 울화를 그대로 쓰잖아요. 이게 너무 재밌잖아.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은 그 순간에 그런 증상이 없는데 한국만의 정서니까 정말 신체 좀 화를 참고 했을 때 이 신체가 막 부정적인 반응을 해서 몸에 해로운 것까지 이어질까 이런 생각도 좀 하거든요.
이 스트레스라는 게 긍정적인 것도 있고 부정적인 것도 있는데, 급성 스트레스라 그래가지고 짧게 오는 스트레스는 오히려 몸에 좋아요. 찬물 샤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이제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스트레스 받는 상황인데 우리 몸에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류량이 증가하고 좀 더 건강해지거든요. 우리 몸에서 대처가 가능하고. 근데 이게 만성적으로 계속 참고 막 분노 표출 안 하고 혼자 막 속앓이하고 이러면 진짜 화병이라 그래서 소화 불량이 되고 와 위궤양이 오고 전반적으로 교감신경이 계속 과활성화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인 장기에도 기능이 떨어지고 특히 전전두엽, 전두엽이 점점 이제 비활성화되는 거죠. 그러면서 편도체만 계속 활성화되고, 그래서 급성 스트레스 이건 괜찮지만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안 좋기 때문에 적재적소 이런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 표출하냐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기한테 맞는 표출 방식이 다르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분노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실제로 분노를 이제 다운시켜야 되는 보호자 역할을 해야 될 때 방법을 하나도 모르겠어요. 분노하게 하는 방법은 알지. 파이팅! 막 이런 건 아는데 사회과학 논문을 찾아보니까 거기서 또 결론이 화를 다스리자 뭐 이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딱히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가 좀 더 비판적이고 저널리즘을 제대로 구축하고 있으면 이 순간 좀 부끄럽구나, 이거를 미디어가 알려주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인터넷보다는 독서가 그래도 내 생각이 정리 정도 되는데 훨씬 더 의미가 크다라는 정도 외에는 사실상 더 정답을 못 드려요, 그 질문에 대해서. 근데 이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화를 다스리자, 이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막 주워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집에 막 향초도 사다 놓고 막 그것도 생뚱맞잖아. 갑자기 명상하자. 이것도 명상을 하자 그래도 앞에 뭐 말도 필요하고 이유를 설명해 모르니까 일상에서 습관이 되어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내가 지금 조금 화가 났으니까 이 화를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을 어릴 때부터 습관적으로 알아서, 옛날에 뭐 북극에 사는 부족에서는 화가 나면 생각이 사라질 때까지 그냥 앞으로 직진만 한다 그러잖아요. 다시 걸어오면 그게 잊는다라는 거죠. 현대사회에 그게 이제 산책의 효능 이런 식으로 오는데, 그래서 정말 우리는 중요한 걸 너무 많이 놓쳤다. 그걸 뭘 학습을 해? 뭐 이런 그 분위기가 있었겠지.
결국 이 분노라는 게 지금 사로잡혀 있는 거거든요, 뭔가에. 근데 이거를 푸는 연습이 되게 필요해요. 이 전전두엽을 좀 많이 활성화시켜주면은 분노가 치밀어는 또는 본능의 영역이랑 적당히 조율해가지고 진취적인 삶을 살 수 있어요. 근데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이 천사 역할을 하는 게 결국 특정 생각이 나는 거잖아요. 생각이 나는 것에서 생각을 하게끔 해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내가 드는 생각을 말로 표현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알람이 울렸어. 6시. 아, 자면은 달콤한데 그래도 너 지금 일어나면은 굉장히 하루를 보람차게 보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드는 거를 말로 꺼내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일어나면 할 수 있어. 오늘 보람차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야. 스스로 이렇게 말로 꺼내는 순간 전전두엽이 많이 활성화돼요. 그래서 전전두엽을 계속 쓰면 쓸수록 활성화되기 때문에 선택적 분노라는 말이 있잖아. 아까 말한 것처럼 뭐 길 가다가 막 어깨빵 하도 약한 사람한테만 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진짜 근원적인 억울해서 생기는 분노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내가 만들어낸 굉장히 주관적인 필요 없는 분노일 가능성도 되게 높기 때문에 그 말이 뭐냐면 내가 하는 이 분노가 진짜 분노일까 아닐까에 대해서 곱씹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정신과에서도 병적으로 욱하는 사람들한테 치료요법으로 이제 CBT 인지행동 치료라 그래서 내가 분노할 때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분노를 표출하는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은 이런 감정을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그 사람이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이제 카메라를 찍는다거나 계속 이제 자기 객관화를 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자기가 한번 되돌아보는 거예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총 게임을 시켜줘요. 근데 총알이 나가려면 이 편도체가 너무 활성화되면 안 돼요. 그럼 그 사람이 이제 분노를 내려야 돼요. 화를 참아야만 총알이 나가는 거죠. 약간 그런 것들의 연습을 통해서도 좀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다. 전전두엽을 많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쉽지가 않겠죠. 왜냐하면 본능의 영역과 이성의 영역은 필연적으로 본능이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이런 게 어렵겠지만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이 분노를 표출해도 되는데 그 표출을 꼭 분노하는 대상으로 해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화를 잘 못 내요. 그래서 운동을 저는 많이 하고 다른 방식으로 표출 많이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오히려 되게 긍정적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화를 이 신체 운동으로서 이렇게 바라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건강 상태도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그래서 정답은 없겠지만 저는 그런 방식들로 좀 긍정적으로 풀려고 노력하는 경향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분노에 찬 사회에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3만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결과가 있는데 뭐냐면 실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사망률이 43%가 높았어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스트레스가 내 몸에 좋다, 나는 컨트롤 가능하다, 그런 인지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았다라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더 낮았어요. 같은 스트레스가 분노 상황에서도 내가 좀 긍정적으로 또는 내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다, 맞서 싸울 수 있다, 이런 좀 마인드로 살아가시면은 같은 상황에서 같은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내가 훨씬 그래도 건강도도 좀 좋아지고 좀 삶을 진취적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스트레스가 극복 가능한 거다, 긍정적인 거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회가 상식적이면 우리의 분노는 좋은 분노가 될 것이고, 사회가 비상식적이면 우리의 분노는 나쁜 분노가 될 것이다. 그래서 결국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해야지만 좋은 분노와 나쁜 분노가 구별되는 사회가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